우리가 이사야서를 이제 오늘 마지막 시간인데, 오늘 기억절 보면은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리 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이사야 65장 17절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렇게 계속 지구 역사가 이제 사람들의 어떤 역사가 인류 역사가 시작되었는데 그 과정 속에서 여러 가지 죄의 흔적들 또 불완전한 그러한 여러 가지 모습들을 가지고 이렇게 지금까지, 오늘까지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분명한 것은 사람들은 태어나면 어떻게 돼요? 누구나 다 피해갈 수 없는 그 죽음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러니까 이제 뭐 우리가 상가집을 가게 되면 이제 이 많은 차이가 있죠. 그래서 우리 신앙 안에서 이렇게 돌아가신 분들은 우리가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죽음이 끝이 아니고 우리가 또 다른 영원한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러한 하늘 소망과 부활 또 영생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서로 위로가 되고 그렇게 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정말 많은 차이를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그러한 또 다른 시작, 또 다른 어떤 세계가 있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좀 깨달을 수 있으면 좋겠고요. 특별히 이 이사야서 65장 이제 뭐 후반부죠. 제일 마지막 65장, 66장 이쪽에 보면 세상이 사실은 우리가 살다 보면 그래요. 그 하늘에 대한 것들을 이제 잠깐 이제 소개를 해주시는데 이 땅에서는 불안전한 게 너무 많아요. 그렇죠? 열심히 뭔가를 해도 그게 뭐 갑자기 하루아침에 뭐 자연재해 때문에 피해를 본다든지 아니면 또 어떤 사람들에 의해서 굉장히 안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고 또 이게 불확실한 것들이 정말 많아요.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보면은 그러한 것들이 재난과 사건 사고들이 많고 또 아무리 우리가 오래 산다고 해도 150살 넘어간 사람 없죠. 예, 뭐 제가 130세? 20세인가 30세까지 사신 분 본 것 같아요. 제가 가끔 이렇게 이제 뉴스에 나기도 하는데 어쨌든 인간이 아무리 오래 살아도 140세, 150세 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다 죽을 수밖에 없지만 우리가 하늘에 가면 영원히 산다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아무리 생각해도 그 영원히 산다는 게 저도 이게 생각을 해보면 실감이 안 나요. 영원히 산다는 게 뭘까?
이게 참 많은 그런 어떤 생각들을 하게 하는데, 어쨌든 영원히 죽지 않고 또 사는 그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또 하나는 이 땅에서의 그 불완전한 모습들이 어떻게 보면 끝이 나야 돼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새로운 창조, 그러니까 새로운 예수님의 능력으로 재창조의 역사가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꼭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교회에서는 그냥 이렇게 바로 연결돼서 시작이 된다는 걸 가르치는 교회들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성경상 맞지 않고 분명히 끝이 있고 예수님께서 다시 모든 죄의 흔적들, 죄의 결과 또 그러한 것들을 다 끝내신 다음에 재창조의 역사가 있어야 그 다음에 새 하늘과 새 땅이 시작된다는 그러한 그 과정들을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기억절 그 말씀을 보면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을 한 것이지만 우리가 성경의 제일 끝책인 요한계시록 21장에 보면 21장 1절 4절에 보면 우리가 그런 비슷한 내용이 나옵니다. 보라, 그죠? 새 하늘과 새 땅을 얘기하면서 이전 것은 다 지나갔다고. 그러면서 새 창조에 대한 새로운 하늘나라에 대한 것들을 이야기하는 요한계시록 21장의 그 이야기와 오늘 여기 이사야 65장 여기 이 말씀은 굉장히 좀 같이 통하는 그러한 것들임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면 예수님께서 이루실 그 하늘나라에 대한 것들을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이 자석의 비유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자석 잘 아시죠? 자석에 뭐가 붙어요?
철.
철, 그쵸? 쇠붙이가 붙죠? 플라스틱이 붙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예, 플라스틱, 알루미늄도 안 붙고요. 예, 철로 된 것은 다 자석에 붙게 돼 있어요. 그래서 쇳덩어리가, 쇠붙이가 자석에 붙는 것처럼 자석에 이제 못을 하나 딱 붙여놨어요. 그죠? 자석에 못을 하나 붙이고 밑에다 또 못을 놔둔 다음에 이제 자석에 못이 하나 달려있죠? 그죠? 그럼 그 못은 어떻게 돼요?
자석이
자석처럼 당기는 힘이 생겨요. 그죠? 자석 때문에. 그러면 그 밑에 있는 또 그 못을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땡겨.
예, 당겨서 붙일 수 있어요. 그죠? 예, 그래서 이게 이제 하나의 비유인데, 우리가 이제 자석을 예수님이라 생각하시면 예수님은 우리 자석이에요. 그죠? 우리 원동력이고 믿음의 기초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 딱 붙어 있으면 내가 어떻게 돼요? 자석처럼 또 누군가를 당길 수 있어요. 그죠? 예, 예수님께로 누군가를 또 당겨와서 예수님께로 이렇게 붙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그 예수님의 사랑을 누군가에게 전해주고 또 예수님을 알려주는 그러한 역할. 또 마지막 때 예수님께서 그러한 하나님의 어떤 그런 능력으로 그런 일들을 많이 이루실 것을 얘기해놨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께서 뭐 세상에, 그러니까 원래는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택된 민족이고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이잖아요, 그죠? 근데 그들이 잘 순종하고 만약에 하나님께서 원하신 목적은 그들을 통해서 세상을 구원하는 거예요, 그죠? 세상을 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을 구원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러한 역할들을 오늘 우리도 해야 돼요, 그죠? 누군가에게 또 그러한 뭐 자석에 붙어 있는 쇠붙이처럼 오늘 또 누군가에게, 사실 이제 우리 주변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죠? 뭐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육신의 형제들이 있고 또 우리 여러분들 옆에도 이제 친척들 아직도 이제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예수님께로 인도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런 역할들을 해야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나중에 점점 이제 마지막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뭐 우리가 신약 시대에도 유대인이냐 아니냐 이 갖고 많이, 그렇죠? 당신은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다. 당신은 이방 로마 사람이다. 그래서 그런 논란들이 많이 있었고 했지만 결국에는 나중에 그런 차별이 없어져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 인류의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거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을 통해서도 여기 보면 우리가 그 베드로전서 2장 9절 10절에 보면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거룩한 나라고 또 너희는 그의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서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그래서 세상에 많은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 또 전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많은 사람들이 어떤 복음 전도의 그러한 역할, 또 그러한 선교사들을 통해서 복음 전도자들을 통해서 복음을 접하게 될 것이고 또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은 모든 인류의 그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을 통해서 한 가족이 되는 것, 신앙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또 예수님을 통해서 또 다른 구원의 일꾼들이 되고 도구가 돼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큰 백성, 하나님의 가족을 이루는 그러한 것들을 알 수 있죠. 그래서 누구든지 십자가 앞에 또 하나의 큰 가족으로, 사실 이제 저도 이렇게 길 지나다 보면 아직도 제가 이렇게 보면 아직도 붙어 있더라고요. 그게 한 10년 이상 된 것 같은데, 뭐 이제 어떤 사람을 찾는, 몇 년 전에 찾는 그 플래카드가 아직도 붙어 있더라고요. 고속도로 이렇게 가면 송예희라고 제가 얼핏 본 것 같은데 그게 한 10년 전에 붙어 있었던 것 같은데 아직도 붙어 있는 걸 봤어요, 제가. 그래서 야, 그러니까 부모 마음이 어떤 마음일까라는 걸 제가 생각을 한 적이 있거든요. 그걸 보면서. 그래서 끝까지 찾으려고 하는 그 부모의 마음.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마음이 아닐까. 예. 하나님이 자기 자식을, 부모가 자기 자식을 그렇게 찾으려고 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가 구원받기를 바라시는 그러한 그 간절한 마음을 우리가 좀 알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러한 그 마음, 또 하나님의 그 하늘 그 왕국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좀 마음에 깊이 생각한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새 하늘과 새 땅, 세상에 완벽한 게 없어요. 예, 완벽한 게 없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게 없어요. 그리고 유한하고 불확실하고 또 이렇게 굉장히 완전하지 못한 그러한 것들을 많이 보는데, 어제 이제 제가 잠깐 저녁에도 이제 말씀드렸듯이 이 땅은 끝까지 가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해요? 끝이 있어요. 이 땅에서는 끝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너무 그렇게 끝까지 있을 것처럼 우리가 살지 말고 우리의 눈을 들어서, 왜냐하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하늘나라에 대한 것들을 정확히는 모르지만, 우리가 언젠가 하늘나라에 가면 아, 이게 너무 하늘나라가 어떤 가치가 있는지 우리가 깨달을 때가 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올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 뭐 어려움이 있고 힘듦이 있고 또 연약하고 때로는 이렇게 다시 일어나야 될 그러한 경우들이 있을지라도 하늘 소망으로 또 우리 옆에 동행하고 계시는 예수님을 늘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하늘 소망으로 언제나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는 그러한 믿음의 생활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도 잠깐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덧붙여 하나만 말씀드리면.
예.